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바리사이 몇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와 어서 이곳을 떠나십시오. 헤로데가 선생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가서 그 여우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보라, 오늘과 내일은 내가 마귀들을 쫓아내고 병을 고쳐주고 사흘째 되는 날에는 내 일을 마친다. 그러나 오늘도 내일도 그 다음 날도 내 길을 계속 가야 한다. 예언자는 예루살렘이 아닌 다른 곳에서 죽을 수 없기 때문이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예언자들을 죽이고 자기에게 파견된 이에게 돌을 던져 죽이기까지 하는 너, 암탉이 제 병아리들을 날개 밑으로 모으듯 내가 몇 번이나 너의 자녀들을 모으려고 하였던가. 그러나 너희는 마다하였다. 보라, 너희 집은 버려질 것이고 내가 너희에게 버려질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시어라 하고 말할 날이 올 때까지 정녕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앉으십시오.
참 예수님, 서로 인사를 좀 나누세요. 제가 전에 했던 얘기인데요. 오늘 그냥 갑자기 문득 생각이 나서 제가 예전에 신학생 때 로마에서 나머지 공부하고 있을 때요. 그때 이탈리아 북부에 있는 트렌토라는 도시예요. 이게 트렌토라고 얘기하면은 조금 이렇게 발음이 익숙하지가 않은데 이탈리아 발음으로 트렌토고, 우리가 그래도 역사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한테는 트리엔트라는 이름으로 더 유명한 도시예요. 여기가 뭐가 있었냐면은 예전에 공회가 있었어요. 그래갖고 그 유명한 도시인데 거기로 이제 피정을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밀라노를 지나서 오게 됐거든요. 근데 밀라노 지역에서는 고유한 전례가 있어요. 그 암브로시오 전례라고도 하고 뭐 밀라노 전례라고도 하는데, 암브로시오 성인께서 이렇게 정하신 만드신 그 이 순서에 따라서 미사를 봉헌하는 거예요.
우리가 드리는 미사랑 많이 다르냐? 별로 안 달라요. 거의 비슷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드리고 있는 이 미사 전례는 로마 전례라고 하는데 로마하고 밀라노하고 같이 이탈리아에 있기 때문에 서로 영향을 주고받아갖고 비슷해요. 몇 가지만 좀 다른데 마침 저희 신학원 원장 신부님이 밀라노 교구 출신이셔갖고 밀라노 그 지역 출신이셔서 밀라노에 가서 이제 밀라노 전례로, 암브로시오 전례로 미사를 하게 됐어요. 하는데 여기 암브로시오 전례에서 가장 차이가 나는 데가 어디냐면은 우리는 평화 인사를 영성체 전에 하죠. 그렇죠? 주님의 기도하고 나서 영성체 예식 가운데 영성체 직전에 평화 인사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암브로시오 전례에서는 강론 마치고 나서 봉헌식 하기 전에 평화 인사를 해요. 왜냐하면은 우리 성경에 써 있잖아요. 너희가 제단에 예물을 바치려 할 때 너희에게 원한 품은 형제가 생각나거든 어떻게 하래요? 가서 화해하고 돌아와서 예물을 바쳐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봉헌 전에 평화 인사를 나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전례를 좀 공부한 사람들 사이에서는 다 이렇게 친숙하게 아는 내용이니까 우리도 평화 인사하고 쭉 미사 진행했어요. 근데 우리가 몰랐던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은 우리 미사 드리다 보면은 마지막에 주님의 기도하고 나서 평화 인사 마치고 나면은 성체를 탁 쪼개갖고 탁 보여주면서 하느님의 어린 양 하는 게 있죠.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는 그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이 기도가 이제 기도 이름도 하느님의 어린 양이에요. 대부분의 이름이 그 시작되는 그 구절로 그냥 이름을 정해요. 그래서 저기 우리 예를 들어서 성모송이라 그러면은 우리 성모님께 드리는 노래 기도해갖고 성모송 이렇게 하는데 저기 그 성모송 그 친구들한테는 성모송이라고 말하는 것보다 그냥 아베 마리아라 그래요. 아베 마리아 몇 번 하시고 이렇게 해요. 왜냐면은 성모송이 아베 마리아 이렇게 시작을 해서 그래요. 이게 우리 남아있는 게 성가들은 첫 구절이 제목인 경우가 종종 있죠. 그렇죠? 그 똑같은 이유 때문에 그래요. 특별 제목을 안 정해도 그냥 첫 구절이 제목이에요. 그래서 하느님의 어린 양이라는 기도인데 이 하느님의 어린 양이라는 기도가 없었어요. 근데 그걸 우리가 몰랐어요. 몰라갖고 쭉 진행하다가 이제 신부님께서 성체를 쪼개실 때 옆에 부제님이 딱 서 계시다가 우리는 신학생들끼리 미사하니까 해설자가 따로 없어요. 그냥 부제님이 딱 기도 시작하면 그냥 하는 거예요. 부제님이 옆에 서 계시다가 하느님의 어린 양 하고 시작을 했어요. 그랬더니 신부님이 성체를 쪼개시다가 깜짝 놀래갖고 하느님의 어린 양 없어! 그러신 거예요.
웃기죠? 하느님의 어린 양이 없다는 말이 좀 재밌잖아요. 우리가 다 웃었어요. 히 웃으면서 저도 마침 제 옆에 그 멕시코에서 온 신학생이 있었는데 제가 멕시코 신학생한테 어이구 하느님의 어린 양이 없대 그러면서 더 막 이렇게 흉을 봤어요. 근데 여러분, 자, 하느님의 어린 양 이 기도 끝나고 나면은 신부님께서 그 성체를 딱 들어올리면서 뭐라 그래요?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그러죠. 우리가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으로 번역했지만 굳이 얘기하면 자 여기 하느님의 어린 양, 여기 하느님의 어린 양께서 계시도다 막 이런 뜻이에요. 하느님의 어린 양 없어. 자 여기 하느님의 어린 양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또 키 웃었어요. 웃으면서 제가 또 옆에 있던 신학생한테 어이구 대단도 하셔라. 하느님의 어린 양도 자기가 있다 그러면 있고 없다 그러면 없는 거야 해서 막 이렇게 흉을 봤어요. 옆에 있던 그 멕시코 신학생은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흉을 보니까 자, 저하고 제가 이렇게 또 흉을 보고 다른 신학생들 킥대면서 막 한 이유가 왜 그래요? 여기 원장 신부님이 당황하셔갖고 실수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막 비웃고 흉보고 그랬던 거죠. 그래요, 안 그래요? 아니에요. 맞아요, 아니에요. 왜 우리가 그렇게 흉을 보고 그랬냐면은 평소부터 원장 신부님을 별로 안 좋아해서 그래요. 좋아했으면은 우리 흉 보지 않았을 거예요. 그냥 웃고 말았을 거예요. 물론 제가 지금은 다 이해해요. <coughs> 이해하는데 좀 재정적으로도 그렇게 쉽지 않은 신학원을 이렇게 관리하면서 그 여러 나라에서 온 신학생들 이렇게 데리고 있으려고 하다 보면은 되게 힘들고 말도 잘 안 통하고 그러니까 되게 힘들고 그랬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이렇게 야, 시킨 대로 좀 해라 이런 식으로 했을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아, 왜 저렇게 자꾸 시킨 대로만 하라 그래, 우리 그냥 시킨 대로 따라오라고만 그래 하면서 우리가 조금 이렇게 불평을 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게 이유였는데, 자, 지금 이런 것처럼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할 때에는 이유가 있어요. 이유는 뭐냐면은 우리 감정적인 것들이 평소부터 안 좋아하고 이런 감정이 있었죠. 근데 이 감정의 바탕에는 뭐가 있어요? 우리의 바람이 있어요. 이 경우에는 우리는 뭐 저는 누구의 통제를 받지 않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싶어, 이런 바람이 있어요. 그런 바람이 없고 나는 남이 시키는 것만 하고 살고 싶어 하는 이런 바람이었으면은 원장 신부님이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해도 불만이 생겨요, 안 생겨요? 안 생긴단 말이에요. 근데 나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데, 내 뜻대로 하고 싶은데, 이게 좋고 나쁘고를 따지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가 내 뜻대로 살아야 돼? 아니면 남이 시킨 대로 살아야 돼요? 내 뜻을 좀 기억하면서 살아야 돼요. 우리 참고로 여러분 말 나온 김에 우리는 자기가 원하는 것을 살아야 돼요. 근데 항상 골치 아픈 게 뭐예요? 내가 원하는 게 한 가지예요? 아니면 여러 가지예요? 여러 가지예요. 그러니까 그 여러 가지를 서로 조합해서 살아야 돼요. 그렇죠? 나는 머리 이게 디비전 묶고 싶기도 하고 옆에 사람 도와주기 싶기도 하고 좀 멋있는 사람으로 보이고 싶기도 해. 그렇죠? 그래서 그 세 가지 마음을 조합해갖고 내가 도와줄 때도 있고, 아니 난 몰라 오늘 잘 거야 그러고 도망갈 때도 있어요. 그렇죠? 도망갈 때는 언제 도망가는 거예요? 쉬고 싶다 이 마음이 크고 도와주고 싶다 하는 마음하고 욕먹기 싫다 하는 마음이 조금일 때 그런단 말이에요. 그렇죠? 어떨 때는 막 이렇게 도와주고 나서 너무 기쁠 때가 있어요. 그때는 언제예요? 쉬고 싶다는 마음 좀 작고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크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욕먹기 싫어 칭찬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큰데 칭찬까지 받으면 이제 또 좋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어느 날은 도와준 것까지 했는데 기분이 울적해. 왜? 옆에 사람들이 다 아는 척을 안 하고 칭찬 안 했어. 그럼 울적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때는 언제 그래요? 칭찬받고 싶은 마음이 컸는데 안 되면은 그런 이런 마음 기분이 들어. 그래서 사실 우리가 기분이 좋을 때에는 이런 걸 체크하고 돌아보기가 쉽지가 않은데, 보통 기분이 조금 언짢거나 찜찜하거나 불안하거나 화가 나거나 슬프거나 괴롭거나 이러면 돌아보기 쉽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행동을 통해서 내 감정을 확인하고 내 감정 확인하는 걸 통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돌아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오늘 복음에 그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여기 바리사이들이 와서 예수님한테 헤로데가 당신을 죽이려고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바리사이들이 진짜로 예수님을 걱정해서 얘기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예수님 저렇게 막 활동하고 다니는 거 마음에 안 드는데 만드는데 헤로데 마음에 안 드는데 헤로데가 죽이려 그러니까 아싸 요거를 빌미로 해갖고 조금 이렇게 길을 꺾어야겠다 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려움과 공포를 꺼내놔요. 그랬는데 예수님께서는 딱 그런 마음을 마주하면서 자기 행동은 그대로 복음을 전하면서 예루살렘으로 향하죠. 행동을 바꾸지 않았어요. 왜 그래요? 당신께서 원하시는 바는 뭐예요? 예루살렘에 가서 예언자로서의 표징을 보여서, 예언자로서의 표징을 보인다는 게 뭐냐면 죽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당신의 목숨을 바치심으로써 아버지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게 자기 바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 바람 안에서 그 다음에 다른 감정도 나오죠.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하면서 안타까워하는 그 마음. 이렇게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은 아버지께 대한 숙명과 이스라엘에 대한 백성들에 대한 사랑이에요. 자기가 기억하는 거예요. 아, 내가 이들을 사랑하고 아버지께 숙명하고 싶어. 그랬을 때 이렇게 막 흔들리는 마음 앞에서도 그 두려움을 이겨내고 내 행동을 이끌어갈 수 있는 그 힘이 생긴다는 거예요. 우리 똑같아요. 여기 이제 바리사이라고 나오는 사람들이 이제 우리 안에도 사실은 있어요. 우리도 마음속에 바리사이 한두 명 키우잖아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그리고 이 바리사이들은 보통 어떤 걸 얘기하냐면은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하는 게 올바른 거야. 이렇게 해야지 하나님 뜻에 맞는 거야. 이런 식으로 우리를 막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얘네들이 어느 정도의 목소리를 낼 때에는 괜찮아. 그렇죠? 우리 딱 옆에서 어떤 사람이 이렇게 힘든 사람 보는데 도와주고 싶은 마음도 있고 아우 성가시겠다는 마음도 있어요. 그래도 마음속에서 야, 그래도 도와주는 게 좀 더 좋은 거야 라고 하면은 좋아요, 안 좋아요? 뭐 내가 사랑하고 안 사랑하고 하고 별개로 야, 그래도 도와주는 게 그래서 좋은 거야 하는 마음이 있으면은 이건 괜찮은 거예요, 안 괜찮은 거예요? 이건 괜찮은 거예요. 훌륭한 거예요. 근데 얘가 힘이 너무 세갖고 그러니까 가서 집 팔고 집문서 팔고 그 돈을 다 도와줘 이러면 어떻게 돼요? 둘 중에 하나가 돼요. 프란치스 성인이 되거나 아니면은 그 고난의 길을 가거나 둘 중에 하나가 돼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이게 너무 강하거나 그러면은 좀 어려움을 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있는 건 괜찮아요. 근데 얘네들이 좀 더 조금씩 조금씩 힘이 세지면은 어떤 식으로 우리한테 압력을 행사하는 게 맞냐면요, 불안하게 해요. 너 똑바로 살아야 되는데 왜 그렇게 살고 있니? 너 왜 제대로 못하고 그런 식으로 하니? 하면서 계속 나를 불안하게 해요. 그래서 이 불안이 커지면 어떻게 되냐면은 오히려 상대방한테 화를 내. 제가 신부로서도 경험하는 건데요. 어떤 거냐면 많은 분들이 비슷하게 경험하실 거예요. 제가 예를 들어서 이번 성탄절에 우리 본당 교우들한테 다 선물을 줘야지 라고 하면서 이제 상임위원들 몇 분하고 막 상의를 했어요. 막 이렇게 준비하라고 막 시켰어. 그래서 이렇게 합시다. 막 준비하고 시켰어. 그랬는데 이게 뭔가 좀 문제가 생겨갖고 제대로 준비가 안 됐어요. 그럼 제가 뭐라 그래요? 그냥 몰라, 아, 이거 잘 안 됐네요. 야, 자, 이거 어떻게 하죠? 아, 이거 딱 이때 주면은 참 좋을 텐데 너무 아쉽네요. 이러면 되거든요. 그쵸? 근데 어떻게 우리가 마음이 너무 급하다면 뭐라고 쉽냐면은 상임원들 불러놓고, 아, 이것도 제대로 준비 안 해갖고 왜 이렇게 일이 안 되겠냐고 이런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렇게 아끼고 잘해주고 싶은 본당 교우들에는 상임위원들도 포함돼요, 안 포함돼요? 봉사자들도 포함된단 말이에요. 근데 오히려 봉사자들한테 화를 내고 그래요. 제가 말을 하면서도 자꾸 웃는 게 맨날 부끄러워서 그래요. 아, 또 지난번에도 그랬는데 생각이 또 나갔고. 그래, 이런 일이 생긴단 말이에요. 이게 왜 생겨요? <laughs> 우리 안에 있는 작은 바리사이한테 휘둘려갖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불안하게 불안하게 만들어요. 그럼 우리가 그때, 아, 내가 우리 안에 작은 바리사이들한테 휘둘리지 않고 내 갈 길을 찾는 방법은 뭐냐면은, 할 수만 있다면은, 예수님, 제가 하고자 한 게 뭐죠? 제가 원했던 게 뭐죠? 당신께서 제 안에서 이루시고자 한 게 뭐죠? 이렇게 물어볼 수 있으면 되게 좋아요. 근데 보통 우리가 이거를 언제 물어봐요? 딱 그렇게 문제가 터졌을 때 바로 물어봐요? 아니면은 한참 화난 다음에 나중에 쓸쓸한 마음으로 후회하면서 그때 물어봐요. 후회하면서 그때 물어봐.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마음에 이렇게 여러 가지 바람들이 있고 그 바람들이 나의 뭘 움직여요? 감정을 흔들어요. 그리고 어떤 행동을 만드는데 그때 내가 이렇게 흔들리는 감정들이 아니라 내가 정말로 원했던 것, 하느님께서 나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소명에 따르기 위해서는 예수님께 청하세요. 자꾸 청하세요. 이게 순간적으로 우리가 그 기분에 따라서, 감정에 따라서, 마음에 따라서 막 이렇게 이렇게 했다가도 조금 정신이 돌아오시면은 아이고 예수님 제가 또 이랬네요 그러면서 예수님께 물어보시고 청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거기서 좀 더 현명한 선택을 할 수도 있고 좀 더 고생할 수도 있긴 있는데, 저는 그 과정 자체가 너무나 좋은 일이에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한번 고민해보고 물어보고 찾아보는 그거 자체가 되게 좋은 일이에요. 그 안에서 우리가 좀 더 하나님 뜻에 맞는 삶으로 한 걸음 나아가기도 하고, 때로는 나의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을 더 솔직히 마주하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래서 하느님의 이런 은총이 넘칩니다. 우리가 이렇게 우리 안에 있는 작은 바리사이들이 우리 마음을 흔들 때, 그때 예수님을 찾을 수 있는 은총을 청하며 이 미사를 봉헌합시다.